오늘은 일명 사기덱, 준서도 일명 사기덱 똑같은 덱이고, 엘렉스가 되게 적고, 이건 별로 다 안 좋은 거 나왔고, 자, 클랜에 이렇게 공유하고 준서가 받고, 자, 됐고, 자, 준서랑 덱이 똑같아.
<laughs>
내 덱이랑 준서 덱이랑 <laughs> 덱이. 자, 일명 사기덱.
폭탄명.
다네. 다네.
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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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네.
일명 사기덱. 야, 아, 저거 발키리 있잖아. 아, 발키리도 근데 꼼짝을 못해.
맞아, 꿈쩍을 못해. 발길이 꿈쩍을 못해.
발키리조차 꼼짝을 못하는 덱. 일명 사기덱. 아, 근데 저거 어떻게 막냐?
포탕명. 너.
야, 우리가 위기인데?
너!
오, 야, 야, 야.
막내. 오케이.
야, 우리가 질 것 같아, 이거. 잘못하면. 야! 저거 어떻게?
비노!
사기덱.
핵사기.
사기덱이 이거. 진짜 사기덱까지. 사기덱이.
내 전투에서!
1대1 전투에서 사기덱이고.
와, 사기네.
이거는 내가 쓰는 덱이 아니라서 살짝 헷갈리네.
고통.
호그라이더까지.
꿈쩍을 못해.
짜리 쭉!
안 돼.
아니, 니지마. 어차피 저거 끝나는 건데.
막아, 막아! 됐지. 널! 막아!
있어. 으! 오, 살았네.
오, 살았네.
야, 우리가 먼저 깼잖아. 반대쪽도 하나 깨야지.
이제는 우리가 고통을 막아, 막아, 막아.
야! 야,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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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는.
막아, 막아, 막.
타워 깨자, 그냥. 막지 말고 타워 깨자.
그래, 그냥 깨자. 왜 노래가 막아, 막아. 막기도 하고.
일단, 막기도 해야 돼.
알, 발키. 타는 최선이다.
일명 사기대.
막아!
야, 호그라이더 막아야 돼.
고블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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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우리가 이길 수 있을까?
그럴까?
일단 상대편은 이거 막는 게 우선일 거야.
오. 맞아. 오.
막았는데, 이거는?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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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무조건 막아. 여기 막아봐, 여기 막아.
그냥 다 막아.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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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아! 야, 이번엔 덱을 바꿔봐.
근데 이건 사기덱이야.
야, 나 하라는 대로 해. 아니, 너는 이 덱 유지하고, 내가 제일 적은 걸로 한번 해볼게. 아, 근데 너무, <laughs> 내가 만든 제일 적은 덱.
이거 관전해야지.
아니, 너 뭐해?
네,
해골군대는,
드래프트 할래?
아니.
야, 이거는.
자, 일명 사기덱 이어서 하는 겁니다. 어이, 잠깐만, 잠깐만. 아니구나. 일명 사기덱. 야, 이거, 자, 냅시다. 냅시다.
냅시다, 냅시다.
야, 바바리안 막지 말고 갑시다.
아니, 막자.
이걸로 어림도 없다, 준서야. 우리가 먼저 깰 것이다.
헐.
야, 일명 사기덱. 맞네.
와.
일명 사기덱 맞아, 이거.
와, 이겼다. 안 막아도 이겼다.
오케이.
와, 이거 뭐지?
야. <laughs> 이거 뭐냐?
이거 뭐지? <laughs>
일명 사기덱 맞네, 야.
나 이제 콜라 안 할까? 해야지, 그냥.
야. 자, 일명 사기덱.
야,
야, 이거 진짜 사기덱 맞네.
이거 <laughs> 뭐지? 사기, 사기, 사기. 왜 안 늘지?
취소 일단 누르고 다시 하자. 따단.
두두!
오케이. 자, 사기덱 갑시다.
내자고.
일명 사기덱 도전. 야, 이거 그거잖아. 야, 근데 이거의 단점은 발키리한테 약하다.
와. 고블린 갱! 근데, 어떡하지? 질 수 있겠는데?
질 것 같아.
질 것 같아.
와.
야,
뭐. 아. 미녀는 충분히 막을 수 있겠다. 난,
8피 나왔어, 8피. 졌다, 이거. 그냥 쟤는 어떻게 막아야 되냐.
막아, 막아, 막아!
괜찮아. 아직 두 번, 네 번에서 두 번 이기고 두 번 졌어.
아,
자, 이게 마지막이야, 이게.
그만하고 싶어.
자, 이게 마지막이라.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정.
막판에 이길지 질지. 과연. 근데 이 정도면 일명 사기덱은 아닌데. 기사. 아까 이거 기사 덕분에 이거 사기덱이었어. 준서.
야, 끝도 없는 전쟁.
프린스도 어쩔 수 없는 일명 사기덱.
와, 뭐지? 개갱인데, 개갱? 화살개갱? 얘 화살개갱. 니는 화살개갱이다, 이제.
예!
어!
오야, 살았어, 살았어.
뜨거워.
야, 인페르노 타워를 여기 쓰냐? 야, 인페르노 타워도 어쩔 수 없어.
맞아. 이겼다, 이겼다. 에.
에헤헤. 짜!
가자.
끝까지 반항을 하는 상대편.
와, 장거블린 몇 명이지?
어쩔 수 없죠. 1, 2, 3, 4, 5, 6, 6명!
와, 장거블린. 두두두두두.
오, 5명이네.
나랑 갈 사람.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바이바이.